안녕 친구들!
안녕 친구들!
슈가의 반짝반짝 디자이너.
디자이너!
짠! 오늘 나의 조수 쵸키!
하! 조수! 저도 디자인 되는 거 아니었어요?
아니요, 조수부터 시작해야죠. 벌써 디자이너 되려고.
아, 밑에서부터 올라가는, 그러니까 누나의 배우는 거 어깨 너머로 배워라.
그쵸. 내가 시키는 일을 하면서 배우는 거야.
슈가의 어깨 너머로 <laughs> 디자이너를 <laughs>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자이너.
저는 네.
디자이너가 꿈이었다며? 잘 왔어.
네. 아,
짠! 우리가 오늘 만들 첫 번째 악세사리.
와, 이거, 누나 만들었어요?
짜자잔, 내가 만들었다.
누나 아이디어에서 나온 거예요?
그럼. 그럼.
이상하다. 제가 어디 내 사이트에서 <laughs> 본 거 같은.
아니야, 내가 만든 거야. 너 한번 달아봐.
아, 어?
짠! 너무 이쁘지, 친구들?
안녕, 내 이름은 초순이야.
<laughs>
리본을 달더니 너무 이뻐졌다.
초순이 너무 잘 어울리네. 네 머리색이라도 너무 잘 어울려.
아, 고맙습니다, 누나.
<laughs> 그럼 우리 한번 커플로 하나 더 만들어보자.
아니, 언니. 네.
친구들한테 어떻게 만드는지 알려줘야 하니까 무슨 색으로 만들어볼까?
네. 역시 장미하면은 빨간색, red, red, red.
레드. 영어로 레드. 첫 번째 단계.
왜?
먼저, 자, 친구들 이렇게 해봐. 보이지?
동그라미, 오케이.
오케이, 동그라미. 딱 이 크기만큼 이 빨간 펠트지를 동그랗게 오려주는 거야.
오, 를, 오, 오.
짜자잔. 동그라미 만들어주면 돼. 짠! 딱 맞지? <laughs> 아니야, 딱 맞아.
아닌데? <laughs> 비었는데?
<laughs> 조수는 조용히 해.
네.
조수는 디자이너가 시킨 대로 하는 거거든.
디자이너.
자, 이 동그라미를 10개를 만들어서 이렇게 예쁜 꽃을 만들어 볼 거야.
조스. 10개를 만들어서. 아, 여기 10개 들어가는 거예요?
자, 그럼 조수 시작.
아! <laughs> 조수의 일은 옆에서 디자인을 도와주는 일!
그럼 나는 리본을 준비해볼까.
자, 이거랑 똑같이 잘라야 되지?
<laughs> 잘 만들고 있어?
만들고 있습니다.
동그랗게 똑같이 잘라야 돼. 10개.
네, 조수 박초키 열심히 하겠습니다. 제발. 자, 열심히.
자, 뒤에 달 리본을 만들어야 하는데 이거는 그냥 대충 이렇게.
근데 장미가 로맨틱한 꽃이잖아요?
그렇지.
왜죠?
장미의 꽃말이 뭔 줄 아니?
장미의 꽃말은
영원한 사랑. 그럼 리본을 대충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만들었으니까 테이프로 고정을 시켜야지.
예.
와, 완벽해. 똑같이 자르고 있어.
오,
그의 인간 복사기.
오, 머신인데.
아, 제가 좀
동그라미 제조 머신이야?
이게 동전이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게 만약에 500원짜리 10개면은 5,000원이에요.
올.
10번만 자르면 돼.
그래, 1시간 안에 10개는 자르겠다, 그치?
응? 그쵸.
나 20개도 자르지. 그럼 10,000원이야.
<gasps> 와.
와우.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만 더 만들면 돼. 왜 근데 힘들지?
뭐 벌써 힘들다고?
아니에요, 아니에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제발 자르지 마. 네?
1시간에 100원이라도 벌고 싶으면 빨리 만들어.
네네. 동그라미, 동그라미, 동그라미. 이게 작사, 작곡, 초기. 동그라미, 동그라미, 동그라미 하면
정말 넌 내 조수라도 안 했으면 뭘 할 뻔했니? 아휴.
그걸 했을 것 같아요.
뭐
길거리 아티스트라고.
동그라미 동그라미로?
네, 동그라미, 동그라미여서 제가 작사, 작곡해서 버스킹을 하는 거죠.
<laughs> 꿈도 꾸지 마. 버스킹?
예.
버스킹도 아니고 버스킹이야.
버스킹.
버스의 왕, 버스킹.
<laughs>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몇 가지 셌지? <laughs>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정말 내 조수도 안 했으면 뭘 할 뻔했니?
전 가수가 됐었을 것 같습니다.
꿈도 꾸지 마라, 얘.
<laughs> 아, 동그라미, 동그라미, 동그라미,
기교 뭐야? <laughs> 몹쓸 기교. 쵸키 지금 뭐 하는 거야?
동그라미 하면.
나 지금 리본을 다 만들었다고.
벌써?
그래.
기다려봐, 이제 하나만 더 만들면은 멋있는 장미가 탄생한다고요. 자, 제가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짠, 꽃 뒤에 달 리본 완성. 그냥 대충 하면 돼. 뒤에 달 거니까.
오? 아니, 그럼 제가 여태까지 열심히 한 그게 아,
그냥 이게 메인인 거지, 이게. 그럼 이가 지금 이제 쵸키가 동그라미를 몇 개 많이 만들었으니까 한번 만들기 시작해볼까?
네.
자, 첫 번째 동그라미는 짠, 이렇게 돌돌돌 말아서 장미의 중심을 만들어주는 거야.
네. 오? 오.
자, 여기에 글루건을 살짝 묻혀서,
살짝 묻혀서. 더 많이 묻혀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이 정도면 충분해. 돌돌돌 말면은 짠!
오, 진짜네?
장미의 중심이 되었지?
와.
그리고 계속 계속 붙여나가는데 중심을 만들었으니까 중심 이제 주변으로 이파리를 이렇게 만들어야겠지.
오.
그러면 동그라미에 반을 이렇게 글루건을 묻혀서
동그라미에 반을 묻혀서.
여기 중심에 딱 맞게 동그랗게 돌려서 붙여주면 돼. 글루건의 위력이 은근 대단하다고. 손이 뜨겁지 않게 다치지 않게 조심해야 돼.
그렇죠. 글루건은 위험하기 때문에 그렇지, 친구들은 엄마 아빠랑 같이 하는 게 안전할 수도 있어요.
또 이렇게 붙인 다음에 뒤로 확 꺾어주면은 파리가 되지.
벌써부터 살짝 장미의 모양이 보이기 시작한, 느낌 난다.
그치, 느낌 나죠? 느낌 나죠? 자, 느낌 납니까?
이야.
예.
어?
자, 다음 이파리는, 아, 야, 이건 아니다.
아, 이거 원래 제가 생각해봤는데 장미꽃
응? 응. 입시?
잎이 동그랗게 생기지 않았어요.
응.
장미꽃 잎은 어떻게 생겼냐?
정말 조수가 말이 많다.
아, 잠깐만요. 이거는 제가 설명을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응.
장미꽃 잎은 뭔가 꽃잎처럼 생겼어요.
잎은?
아, 물론 꽃이니까 꽃잎처럼 생겼는데, 그러니까 제가 이게 잘라서 설명을 해드려야겠구만.
아, 뜨거.
원래 리얼로는 이런 모양.
아니야, 리얼로 무슨 그런 모양이야.
장미꽃 원래 이렇게 생겼어요.
안 생겼어.
그래서 동그라미로 만들면 물론 만들 땐 그렇지만 실제로는 장미꽃 잎은 이렇게 생겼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조수가 말이 많구나.
여기는 디자이너 교실.
반짝반짝 디자이너.
반짝반짝 디자이너.
자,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오, 이제 반. 이제 반이 완성됐어.
오.
5개를 붙였거든.
근데 왜 이건 4개 남았죠?
쵸키, 너 뭐한 짓이야?
하나를
내가 10개 만들라 그랬지? 언제 9개 만들라 그랬어? 당장 하나를 더 만들어라. 안 되겠다. 시급 100원도 못 주겠다, 쵸키야.
아, 네! 아, 열심히 하겠습니다.
시급 100원도 너에게 아깝구나.
안 돼, 제발.
10개를 만들라고 했더니 9개를 만드는 조수가 어딨니?
야, 제가 10개를 만들었습니다. 아, 완벽한 쵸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 넷, 다섯, 여섯, 4개, 7개.
자, 7개.
오, 나도 뭔가 하나 만들 수 있을. 오, 오, 진짜.
이게 좀 느낌이 다르네. 왜냐면은 이 노란색 꽃은 펠트를 약간 부드러운 재질로 만들었거든.
오,
근데 이 빨간색 펠트는 조금 딱딱한 재질의 펠트인데 또 느낌이 다른 꽃이 나왔어요.
모양은 장미꽃 모양으로 잘 나왔어요.
응.
네.
여기다 붙이면 되겠지.
네, 맞아요.
마지막. 짠! 이렇게 장미꽃 완성!
우와.
좀 더 틀을 잡기 위해서 여기 테두리 너무 튀어나온 부분을 잘라줄게.
네. 네.
디자이너의 손길이 느껴지니?
오, 뭔가 벌벌벌 떠지시는데? <laughs>
<laughs> 잘못 자를까봐. <laughs> 다 만들었는데.
아니, 뭔가 능숙하게 이게 싹둑싹둑 자를 것 같았는데.
<laughs>
안 돼.
자, 장미가 완성되었어요.
오.
짜잔!
오.
이쁘지?
네, 꼭 나처럼. 아니.
응? 자, 그럼 우리 여기 진주를 박았잖아요.
네, 진주를 박았는데.
또 진주를 한번 박아볼까요?
아, 근데 진주 말고 다른 거 박아보면.
다른 거 박아볼까?
네.
여기 많아.
오.
반짝반짝 여기다 뭘, 중간에 뭘 하면 이쁠까?
뭐가 이쁘?
이 보라색?
보라색? 오, 보라색 이쁘다.
이쁘지? 그럼 네가 한번 중간에 보라색을 글루건을 이용해서 잘 붙여보거라.
오. 네. 네. 자, 얼마 정도 짜야 되죠? 디자이너님?
그러니까 요거 붙일 만큼만 짜면 돼.
가운데죠?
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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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됐나요? 되나요?
네.
오케이. 자.
자, 그리고 요거를 살짝 얹어주세요.
자.
오! 아, 아니, 안 돼. 여기 구멍 부분이 밖으로 나오면 안 돼.
오.
이렇게 됐어.
오.
그리고 여기다가 또 뒤에다 리본을 달아야 하잖아.
그죠?
그러니까 뒤에 튀어나온 부분을 가위로 쑥
싹두? 아, 깔끔하게.
잘라주고 또 글루건을 또 붙여주세요.
네. 어느 정도 해야 되죠?
여기는 한 줄로 붙여주세요. 치우, 쭉쭉쭉. 됐어.
오, 치즈처럼 늘어난다.
거미줄, 거미줄. 자, 이렇게 짠.
갑자기 치즈가 먹고 싶네. 짠.
짜자잔.
우와, 오.
완성! 너무 이쁘다.
야.
요거는 한번 머리띠로 만들어 볼까, 우리?
머리띠로요?
응. 머리띠가 여기 있지?
아, 이거는 머리핀이었으니까.
여기다가 달아서 우리 쵸키랑 나랑 커플로 머리를 해보겠어.
오. 이쪽에 한 줄로요?
한 줄로 쭉 됐어.
더, 더, 더? 네.
그리고 요거를 딱 붙이면 짜자잔.
우와. 어?
너무나 너무나 예쁜 장미 머리띠. 그럼 요 수박 머리띠를 잠깐 벗어 던지고 짜잔.
어? 오, 꼭 그 악세사리 샵에서 진짜 파는 것 같은데?
그치? 우리 셀카를 찍을까?
셀카? 셀카의 신 또 슈가가.
이렇게 하고. <laughs> 자, 우리 이렇게 자, 꽃이 잘 보이게 해주고요.
<laughs> 네, 핸드폰?
짠!
음?
오, 어떻게 되는지 볼까? 너무 예쁘지?
오, 너무 이쁘다.
<laughs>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너무나 너무나 마음에 드는 걸.
언니 너무 잘했어요.
자, 이렇게 우리 쵸키 조수가 너무 잘 도와줘서 너무너무 예쁜 핀과 머리띠 두 개가 완성됐어요.
완성! 글루건 사용은 좀 엄마 아빠의 도움이 필요하고, 만약에 만들면 진짜 쉽게 나만의 그 장미꽃 머리띠, 머리핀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치? 밖에서 비싼 돈 주고 사지 않아도 이렇게 펠트와 리본만으로도 예쁜 머리띠와 머리핀을 만들 수 있다고!
네. 네. 솔직히 밖에서 파는 것보다 이게 더 이쁜 것 같은데.
더 이쁘지? 이렇게 커플로 만들 수도 있고.
오, 우리 그 친구들의 이 여자친구, 남자친구에 대한 살짝 장미가 아까 전에 그죠?
선물해주세요.
영원한 사랑.
영원한 사랑. 네, 그럼 친구들 다음 편 악세사리 블링블링 슈가의 디자이너 기대해주세요.
네. 그리고 야, 디자이너 기대해주세요. 친구들 안녕.